떠오르는 인도 여행시장 일 위 기업. 이천이십사 년 전 세계 항공 수요는 팬데믹 이전을 넘어서며 빠르게 회복됐습니다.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은 전체 증가분의 절반 이상을 차지했고, 인도는 국내 항공 수요가 전년 대비 십칠 퍼센트 넘게 증가하며 핵심 성장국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런 항공시장 회복은 인도의 급격한 경제 성장과 맞물려 여행 수요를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인도는 이천삼십 년 지디피 세계 삼 위 국가로 성장할 전망이며 온라인 여행시장도 이천삼십 년에는 이천이십이 년 대비 다섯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중심에 있는 기업이 바로 MakeMyTrip입니다. 항공권, 호텔, 버스 예약부터 핀테크까지 제공하는 인도 최대 여행 플랫폼으로 온라인 시장 점유율은 무려 오십 퍼센트 이상에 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삼 분기에는 매출과 순이익 모두 두 자릿수 성장을 기록했고, 호텔 및 패키지 부문이 이십사 점 구 퍼센트 성장하며 일억 이천백구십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고, 특히 버스 예약 부문은 삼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하며 눈에 띄는 실적을 냈습니다. 경제와 디지털이 함께 성장하는 인도에서 MakeMyTrip은 여행 슈퍼앱으로 진화하며 그 중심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MakeMyTrip 주식이 궁금하다면 댓글 확인해주세요.